자, 전해드린 대로 이 대학생 연합 동아리를 만들어서 마약을 유통하고 투약한 이 명문대생들 이 검찰에 적발이 됐습니다.
네. 네, 관련 내용 최진녕 변호사, 장현주 변호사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대학가를 중심으로 이 마약 관련 사건 발생했다는 건 아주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공개된 장소에서 이루어졌는지 좀 개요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미래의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명문대생들까지 이 마약에 노출됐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이 국민들에게 주는 충격이 컸다라고 보이는데요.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2021년에 명문대생을 중심으로 해서 이 친목 동아리가 만들어졌었는데 거기에 있는 회장이 처음에 이렇게 마약을 접한 다음에 하나하나 이렇게 포섭을 해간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실제 이번 남부지검 같은 경우에는 구속기소 4명, 불구속 기소 2명, 기소유예 8명, 합해서 14명을 형사처벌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예.
혐의는 마약류 처벌에 관한 법률상의 향정이라고 합니다.
음.
향정은 뭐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히로뽕, 필로폰 등을 포함하는 것으로서 상당히 중한 죄가 예상된다라고 예측이 되는데요.
음.
실질적으로 처음에는 이 가까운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같이 동호회에 가입할 경우에는 고급 호텔이나 고급 외제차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라고 포섭을 한 다음에
네. 네.
네.
처음에 이제 거기에서 모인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중독성이 약한 마약을 주기 시작해서 단순 투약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1년 정도 지나니까 단순 투약을 단계에서 넘어서 이제 아마 중독 단계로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단순 매매를 넘어서 이제는 자기들이 구입한 것에 배 이상의 어떤 이윤을 남기면서 사업까지 나갔다라는 점에서 이것이 단순 어떤 그 동아리를 넘어서 거의 범죄 단체로 나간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의혹까지 지금 제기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좀 말씀을 잠깐 해주셨는데 회장이 마약을 처음으로 접한 뒤에 마약 유통 채널로 변질이 됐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회원 수가 한 300명까지 됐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이 해당 동아리가 처음부터 마약을 투약할 목적으로 모인 건 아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처음에는 뭐 친목 도모라든지 이런 목적으로
음.
네.
SNS를 홍보 창구로 삼아서 회원들을 모집을 했는데요.
예.
특히 뭐 고급 호텔을 이용할 수 있다든지 또는 고급 외제차, 고급 식당을 무료로 또는 싼 값에 이용할 수 있다라는 취지의 홍보를 통해서 회원을 모았습니다.
네.
예.
특히 코로나 이후에는 오프라인 모임이 이제 활동이 가능해진 상황이었고, 그다음에 회비가 10만 원 이하였기 때문에 뭐 대학생들이 어느 정도 감당 가능한 비용이었습니다.
아이고.
그러다 보니까 회원들이 삽시간에 불어났고요.
음. 네네.
지금 한 회비를 정식으로 입금하고 등록돼 있는 학생만 약 300명 정도가 되는 전국에서 2위 규모의 연합 동아리라고 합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사를 아마 더 진행하다 보면 더 연루되거나 또는 마약과 관련된 혐의가 있는 사람들이 추가로 나오지는 않을지 이런 부분들도 주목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동아리 회원 수가 300명이지 지금 논란이 됐던 사람이 300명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네. 네.
일단 검찰이 해당 동아리를 통한 이 마약 유통, 투약이 더 있는지 여부 확인하고 있다고 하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수사를 확대해가겠다라고 의지를 밝혔는데요.
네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이번 그 1차적인 어떤 수사의 기소 여부를 결정했는 사람은 14명이지만 그 외에 지금 잠재적으로 단순 투약을 넘어서 매매했는 케이스가 있는지도 대상을 확대하고 있다라고 있고 더불어서 단순 그 마약에 관한 법률뿐만 아니고 이것이 범죄단체 조직에 관한 그 혐의가 있는지 여부도 지금 그 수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네. 네. 아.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우두머리가 있고 그 외에 조직 체계 그리고 그 조직 체계하고 운영하는 강령까지 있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야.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범죄단체 조직에 관한 법률로 한 의유를 할 경우에는 범죄와 관련된 수익 이런 부분을 전부 다 몰수 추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근본적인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용 법조를 말씀드린 것처럼 마약에 관한 법률을 넘어서 범죄단체 조직에 관한 이 그 특가법까지도 지금 적용 여부를 지금 대검과 함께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예. 음. 음. 예. 그렇군요.
네, 대학생들이 뭐 이런 마약 사건에 연루됐다는 건 참 충격적인데 사건이 수사가 좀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다음 소식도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 ATM에서 현금 4억 2천만 원을 훔쳐서 달아난 보안업체 소속 직원이 구속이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음.
네.
돈을 훔쳐서 달아날 수가 있는 거죠?
보안업체 직원이었다라는 점이 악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23일 새벽에 ATM기 6대에서 4억 2천만 원의 현금을 훔쳐서 도주를 한 사례였는데요.
그렇군요. 음.
예.
보안업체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야간에 ATM기가 뭐 고장이 난다든지 작동이 잘 안 될 때를 대비를 해서 기계에 열쇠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이 열쇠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점을 악용해서 ATM기 6대에서 무려 4억 2천만 원이라는 현금을 훔쳐서 달아난 건데요.
음. 예.
택시를 바꿔 타고 다니면서 강원도 원주 등으로 도주를 했고
예.
네.
이 저렇게 은신처 인근의 야간 그 야산에다가 저렇게 돈을 묻어둬서 보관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이고.
경찰이 계속해서 추적을 했고요. 묻어둔 현금을 찾으러 온 이 해당 직원을 바로 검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4억 원이 넘는 돈인 현금을 이제 또 어디다 썼는지 또 이 빼돌린 돈 회수가 가능한 건 이게 궁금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8천만 원의 행방을 찾아라. 이 미션이 지금 경찰에 떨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예.
말씀하신 것처럼 4억 2천만 원을 훔쳤는데 지금 회수했는 돈이 3억 4천이니까 그 차익이 8천만 원입니다. 이에 대해서 지금 피의자 같은 경우에는 일부는 유흥비로, 일부는 본인의 빚을 갚는 데 사용했다라고 하는데요.
네. 네네.
결국 그 부분에 대해서 검증이 필요한 것이고 실질적으로 말은 그렇게 하지만 추가적으로 다른 곳에 일부를 은닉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추가 수사를 통해서 정말 일부를 변제하고 그 채무 변제, 빚을 갚고 일부를 유흥비를 탕진했는지 여부에 대한 검증과 관련된 수사도 그에 만전을 기울여서 돈을 회수하는 부분도 우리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렇군요. 예.
네, 그런데 이미 사용했다는 이게 8천만 원, 고객의 돈이잖아요. 회수할 방법은 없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일단 아마 수사기관으로서는 지금 잡은 범인의 진술에만 의존하진 않을 겁니다. 물론 지금 묻어둬서 보관을 하고 있었던 금액은 바로 회수를 했지만 나머지 금액들 뭐 채무 변제라든지 유흥비로 탕진했다라고 진술하고 있지만 그
네.
예.
돈이 다른 데 또 보관되어 있을 가능성도 얼마든지 열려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으로서는 피의자의 진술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CCTV라든지 여러 상황들을 추적을 해서 남은 돈을 제대로 회수할 수 있도록 그 부분도 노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 이야기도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축구선수 손흥민, 강남의 한 클럽에서 수천만 원을 결제했다. 이런 글이 SNS 통해서 확산이 되면서 소속사가 법정 대응을 예고를 했습니다.
네.
가짜 뉴스로 일단 밝혀졌습니다. 소속사의 입장은 뭡니까?
완전히 가짜뉴스다. 이게 소속사의 입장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엄격한 법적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손흥민 선수 하면 대한민국 대표 선수이고 이 도덕적으로나 어떻게 보면 생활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모범적이다라고 해서 이미지가 굉장히 좋은데 만약에
예.
그렇죠.
이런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손흥민 선수의 어떤 명예와 또 본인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 상호 활동에 지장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명확히 사실인 여부를 확인하고 그에 따른 법적 책임을 끝까지 묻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한 소셜 미디어에 이 클럽 직원이라고
예.
네.
얘기하는 그 한 사람이 아주 구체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손흥민의 주급이 한 3억 3천 정도 되고 술값이 3천만 원이니까 한 그 직장인 한 300만 원
네.
예.
월급 받는 사람으로서는 한 6만 원 정도 밥 먹는 것밖에 안 된다라고 해서 엄청난 돈을 그냥 물쓰듯 썼다라는 취지로 비난의 목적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에 대해서는 실체적 진실을 밝혀서 재발 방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 소속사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그런데 해당 글을 올린 클럽 직원이 이게 손흥민이 아니라 김흥민이다. 이렇게 황당한 해명을 했어요.
네.
좀 웃기지, 웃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처벌할 수 있나요?
그렇죠. 사실 이 뉴스를 접하시는 국민들께서 김흥민이었다라는 해명을 납득하시는 국민들이 얼마나 계실까요?
그러니까요.
수사기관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무리 해명을 한다, 특히 뭐 김흥민이었다라는 해명은 전혀 수사기관 수사 단계에서 받아들여질 가능성 없고요.
예.
예.
정보통신망법 70조 2항에 따라 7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처해질 수 있는 허위사실 명예훼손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아마 수사기관에서 고소장이 접수가 되면 명명백백하게 수사를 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가짜뉴스 피해 정말 큽니다.
네.
좀 단죄하는 이런 방법도 좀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